바랍니다. <laughs> 자, 4일과 9일. 그다음 예. 현리 장날은 언제 개장했나요? 자, 좀 앉으시고.
처음 오신 분들에게 먼저 기회 줘.
예, 처음 오신 우리 교인들은 하지 마세요.
네, 네. 예. 아니, 아마 여기 오래 계신 분들 이거 못 맞힐 것 같아요. 1번 1966년, 2번 1977년, 3번 2000년, 4번 2023년. 언제일 것 같아요?
1966년.
자, 그러면 여기, 예?
여기 여기 1966.
1966년.
와, 맞습니다. 역시 여기 오래 사신 저 어르신이요, 80세가 넘으셨는데 현리에서 아주 오래 사셨고 이 교회에 오신 지는 작년에, 아니 올 봄에, 이사장님 작년인가요?
어서 오세요.
우리 침례식 한 게? 벌써 작년이에요?
네, 그럼
작년 몇 월 달이에요?
여기 앉으세요.
그거 아셔야 돼. 생일날인데. 작년
뭐.
봄철 같.
침례 받으신 때. 아니, 침례 받으신 때가 금년 5월쯤이죠.
금년이잖아요. 금년 4월.
금년이래, 금년.
5월, 4월.
4월.
4월 며칠이요?
날짜는 기억이 잘 안 나.
그거 생일이에요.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laughs> 네, 생일날이에요. 이제.
아, 만우절날 했어요.
그래서
<laughs>
아, 맞다, 맞다. 네.
봄철, 봄철.
80세가 넘으셨지만 이제 갓 한 살 되신 신앙으로 따지시면 근데 얼마나 열심히인지 침례 받으신 이후에 한 번도 안 빠지셨어요. 교회. 그리고 파크 골프를 치기를 엄청 좋아하시고 대회도 있는데 그것도 취소하시고 안 나가시고 그날은 교회 오셨어요. 그 믿음이 하늘까지 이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거는 조정면과 상면의 인구는 1번 15,000명, 2번 10,000명, 3번 2만 명. 조정면하고 상면하고 합쳐서 한 몇 명쯤 될까요? 대략. 이게
여기 또 맞췄어요.
아니 여기 벌써 맞아 뭐.
아, 그랬어요?
아니, 얘기하세요. 괜찮아요.
네.
저 상면은 몰라도요. 조정면은 많아요. 2천 몇 명인가.
아니, 1번은 15,000, 2번은 10,000, 3번은 2만.
아, 2천.
어떤 걸까요? 1, 2, 3.
1번, 2번, 3번.
고르세요.
2번.
많은 편이 나겠죠.
많은 게 3번이신 것 같아요.
아, 그럼 우리 답이 뭔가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아니 아니. 보여주지 마.
자, 아니요. 15,000명. 상면이 5,600명, 조정면이 9,800명, 약해서 15,000명. 이거 못 맞추셨죠?
네.
네, 그러면 통과하겠습니다.
근데요, 못 맞추면은 딴 사람한테 기회를 주세요.
자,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건 좀 어려운 것 같아. 그래가지고, 네.
아니, 조정면에 사시는 분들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넌센스 퀴즈인데요. 어르신들이 제일 좋아하는 폭포가 있대요. 제일 좋아하는 폭포.
여기 몇 쓰셨어요?
아니요. 네? 네.
나이가라.
무슨 폭포예요?
나이가라.
나이아가라 폭포. 나이아가라 폭포를 어르신들이 제일 좋아하십니다. 우리 어머니 저 성함은 어떻게 되시나요?
우리 회장님.
응. 지금 맞추신 어르신 우리 성함이
이름. 문복순.
문복순 예.
우리 현리 관에
회장님.
아, 노인 회장님이세요?
네.
반장.
반장? 예.
반장님이시야.
맞추셨어요. 드렸어요, 선물?
예, 드렸습니다.
네. 자, 여기 보니까 나이아가라 폭포를 어르신들이 좋아한답니다.
나이야 가라.
자, 현리에서 서울 가는 버스는 몇 번일까요?
맞아요.
서울.
아니, 번호.
서울 가는 번호. 서울 가는 번호.
버스 번호가 뭐야?
아니, 한 번 맞추셨으니까 다른 여기 우리 여기 이렇게 항성수 어머니 그 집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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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벌써 얘기했네. <laughs>
네, 우리 할머니 뭐라고요?
얘기하셨어.
맞아요, 맞아요.
아, 1334.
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어르신은 집이 어디신가요?
우리 은미 씨 어머니십니다.
아, 그러세요.
선영이 할머니.
선영이 할머니세요?
네, 선영이 할머니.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성함은 신명애.
네. 그러세요? 네. 어디 현리 가는 버스가 1330-4, 그 다음에 1330-44는 저 운악산 현등사에서 출발하는 차. 그래서 청량리까지 가는 차. 제가 여기 이사 온 지 딱 이제 1년 됐거든요.
네.
이 현리 와갖고 저 버스만 봐도 얼마나 마음이 막 이렇게 설레고 두근두근 하는지요. 저 버스만 타면 우리 사는데 갈 수 있는데.
얘는 10년 넘게 탔는데도 모르겠대요.
그리고 이렇게 현리를 이렇게 그 버스만 봐도 막 반갑더라고요. 이렇게 아, 저 버스 타면 태경도 갈 수 있고 청량리도 갈 수 있는데 되게 막 설레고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 그 버스가 있어요. 제가요 처음에 여기 14년 전에 땅 보러 왔을 때 이 버스 타고 왔어요. 맹목적으로 왔어요. 근데 왜 여기를 왔냐? 여러분 아시나요? 아침 고요 아세요?
네, 아침고요도 저희 교회 제단이에요. 그리고 거기 맞은편에 덕현리에 가면 사슴의 동산이라고 있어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왔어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여기 현리 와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고 또 이렇게 반갑게 되고 이렇게 인연을 맺게 됐어요.
그렇습니다.
저 여기 연고자 아무도 없어요.
네.
근데 우리 아침 고요가 있다는 것 때문에 여기를 <laughs> 왔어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제가 하나 문제 내겠는데 여러분이 지금 오신 교회가 무슨 교회인지 문제를 내겠습니다. 1번 안식일교회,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2번 장로교회, 3번 감리교회. 자, 몇 번일까요?
2번. 아, 빨리 손 들어봐.
자, 한번 저기 우리 어머니 마스크 쓰신 어머니들.
뭐예요?
네, 하얀 옷.
1번.
1번.
아.
네, 맞추셨습니다. 근데 좀 이름이 굉장히 길어요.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자,
12자.
몇 자예요? 지금 제가 말한 게 몇 자인가 알아맞히시면 또 문제.
우리 현민이는 아는데 대답을 안 하네요.
현민이 다른 거 줄게, 선물.
뭐.
자, 지금 금방 우리 이름 된 이름이 몇 자라고요? <laughs> 그런데 12자인데 그냥 간단하게 해서 안식일 교회 5자로 줄이셔도 돼요.
재림교회.
네, 재림교회 그렇게 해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난센스야.
소가 불에 타면 뭘까요? 소가 불에 타면 뭘까요?
어?
소.
소가 불에 타면 뭘까요?
소가 불에 타면 뭘까요? 아주 쉬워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소가 불에 탔어요. 뭐예요? 네, 맞추셨어요.
뭐예요?
여기 하얀 옷 입으신 우리 어머니 탄소래요. 탄소.
산소.
불에 탄소.
어려운 건데? 좀 어려운데요?
네? 조금 아까 맞추셨었죠? 선물 드렸었나요? 다른 선물 드리세요.
바꿔주는 거예요?
여기 다른 거 두 개니까. 응. 응. 네.
남자 양말 하시네요.
자, 소가 불에 타면 탄소가 됩니다. 탄소는 또 그 여러 공기 중에 탄소라는 공기가 있습니다. 탄소 나왔죠? 탄소. 자, 그 다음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섬 이름이 있어요. 여러분 이거 아주 뭐지? 이게 첫자가 아자예요?
여기요? 여기요.
네? <laughs> 네, 맞추셨어요. 저 빨간 언니 <laughs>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자, 아마도 섬이에요. 네. 어우, 너무 저 이거 되게 어려웠는데 되게 잘 맞추시네요. 자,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색상은? 이거 무슨 색깔이죠? 저는 봤는데 제가 답을 모르겠네. 까먹었네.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색이 있대요. 글쎄요. 이거 제가 볼 수도 없고, 목사님 맞으면 맞다고 얘기해 주세요.
네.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색.
하세요, 하세요.
그 어려운 거예요.
뭐예요? 뭐라 그러셨어?
아니요, 해봐요, 해봐, 해봐.
응?
예.
해봐.
빨리 막 얼른 저기 네.
아니, 그 옆에. 안 들어. 하라니까 안 들어. 가야 돼요. 똑같은 사람은 상관없어.
말해봐요.
뭡니까?
무슨 색이에요?
뭐예요? 뭐예요?
자, 그러면
아니야, 저기 뭐야.
아, 오케이.
뭐예요? 질색. 질색 그거 하나 주세요.
질색, 갈색.
자, 다 나왔어요.
네.
질색이래.
질색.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우리 여기서부터 다 같이 시작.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땡땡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뭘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렇게 사랑하셨대. 근데 멸망치 않고 뭘 주시겠대요?
여기 여기서 여기 계세요.
뭘까요? 네.
영생.
저 뒤에, 네, 너무 잘하시는데.
네, 맞히셨네요.
네, 보겠습니다.
영생이라고 그러셨어요.
네, 그거 드리세요. 저 뒤에 어머니 영생. 자, 하나님은 일주일 동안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복을 주시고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이 마지막 날은 무슨 날입니까? 그래서 무슨 날일까요? 하나님이 엿새 동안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 거룩하게 하고 복 주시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오신 날이에요. 근데 이 날을 무슨 뭐뭐뭐 날이라고 합니다. 저기 우리 송이 안식일.
전도.
네. 아, 맞히셨습니다. 우리 송이 양이 맞히셨어요. 오늘은 안식일이에요. 여러분 혹시 우리 처음 오신 어머니들 또 가끔 이게 오셨지만 잘 모르시는 어머니, 오늘이 뭔 날일까? 다시 한번, 네, 오늘 안식일이에요. 근데 여러분 왜 안식일이라고 했을까? 너무 궁금하시죠?
네.
또 일요일 가는 교회도 있고 성당도 있고 천주교회도 있고 감리교회도 있는데 왜 안식일 교회가 있을까? 너무 궁금하시죠?
네.
네, 왜 궁금한지 여러분들이 오시면 아마 오늘 말씀, 다음 주 말씀을 통해서 왜 안식일인지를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좀 우리 어머니들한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여기 과거에 대한민국의 안식일교회 재단을 이렇게 책임자로 계셨던 최고 높으신 분을 한국연합회장이라고 그래요. 그 연합회장님을 지내셨던 홍명환 목사님도 계셔요.
네. 와.
이 목사님이 어디에 사시냐면 저 덕현리에 이렇게 해서 저 청평 쪽에서 오다 보면 덕현리 저쪽 산 위에 빨간 집 꼭대기 거기에서 사셔요. 근데 이제 여기 청평이 좋아서 여기 와서 사시거든요. 그런 목사님도 계시고 또 제가 보니까 많은 훌륭하신 목사님들이 많으셔요. 근데 왜 그분들이 안식일 교회를 다니실까요? 그분들이 뭘 몰라서 그러실까요? 아니, 왜 안식일 교회를 다니실까? 여러분 좀 궁금증을 가지시고 좀 한번 캐보세요.
네.
우리가 이게 여러분 바닷가에 가서 조개 캐보셨나요?
예.
캐보셨어요? 저는 그 갯벌이 싫어서 안 캐봤어요. 근데 자꾸 캐면 뭐가 나와요?
저게 나오고.
조개 나와요. 여러분 조개만 나오나요? 행운이 있고 복이 있는 사람은 조개 속에 뭐가 있어요?
개. 진주.
진주도 있어요.
아, 진주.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바다에서 조개를 캤는데 거기서 진주가 나왔다면 어떡하겠어요? 그거는 정말 횡재하신 거죠?
네.
여러분들도 여기 오셔서 한번 조개 캐듯이 캐보세요.
아멘.
네.
그러면 여러분 진주가 요만한 것도 아니고 요만한 진주를 캤다고 해보세요. 제가요 얼마 전에 제천에 갔다 왔어요. 제천에 가서 탐사관이 있어서 하늘의 별을 보고 왔거든요. 망원경으로. 얼마나 별들이 아름다운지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별들이 너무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보화들이 그 돌 있죠, 돌. 와, 이게 불을 다 끄고 이렇게 돌을 보여주는데 그냥 아니고 무슨 이렇게 후라시 같은 거, 적외선 후라시라든가요? 그걸로 이렇게 돌을 다 비춰주니까요, 돌들이 그렇게 아름답게 막 무지개 색깔같이 빛나고 아름다워요.
빛이나 광채, 광채.
그거 다 누가 만드신지 아세요? 자, 우리가 그러한 보화를 여러분께서 이번 주를 통해서 다음 주를 통해서 그런 보화를 만나시고 캐시고 그렇게 하시면 우리와 같이 여러분도 같이 행복한 그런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
다음에도 꼭 오세요.
아멘.